이게 무슨 소리지?
기차 소리.
기차.
맞아, 맞아. 기차 소리지. 지금부터 우리는 기차 그림을 그릴 거야. 종이랑 크레파스가 필요해. 준비됐니? 시작! 마지막으로 기차를 멋지게 색칠할 거야. 무슨 색깔로 색칠하고 싶어?
보라색, 빨간색, 주황색.
역시 나랑 잘 맞아. 나도 보라색을 생각했어. 역시 나랑 잘 맞아. 나도 빨간색을 생각했어. 역시 나랑 잘 맞아. 나도 주황색을 생각했어.